한국인들에겐 밥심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쌀을 주식으로 하는 식사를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 역시 쌀밥과 국 반찬을 모두 곁들인 든든한 한 끼를 선호합니다. 그래서인지 아침은 그저 간단하게 때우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던 외국인들에겐 한국에서 먹는 아침은 언제나 놀라움으로 다가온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번거롭다는 이유로 아침을 거르거나 간단히 때우는 사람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아침에도 밥과 국 그리고 다양한 반찬을 두고 먹는 것이 우리나라의 전통 아침 식단이라고 할 수 있죠. 밤새 비워진 배를 채우고 하루를 보낼 에너지를 얻는 아침 식사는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든든한 한국의 아침 식사는 외국인들에게는 생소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에게 아침이란 그저 시리얼이나 빵 정도의 가벼운 음식으로 때우는 것이 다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푸짐함이 느껴지는 한국식 아침 식사를 먹게 되면 그 포만감에 엄지를 치켜세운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아침에 대한 재밌는 글이 하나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저는 최근 한국에서 놀라운 경험을 해서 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한국인 친구의 초대로 집에서 하룻밤 묵은 적이 있었어요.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다음날 친구의 가족과 아침을 먹게 되었는데요. 저는 믿을 수 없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아침은 간단한 빵과 잼 정도였는데 어머니께서 차려주신 아침은 밥과 함께 다섯 가지의 반찬과 된장찌개가 있었고 무엇보다 삼겹살을 직접 구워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침에 삼겹살을 구워 먹는 건 생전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만 하더라도 나를 위해 어머니가 특별히 차려주신 것인 줄 알았지만 친구에게 물어보니 한국에서는 아침을 이 정도로 먹는 것을 보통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중에 저랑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있나요? 한국에서는 정말 아침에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게 보통의 식사인지 궁금합니다. 여기까지가 해당 글의 요약인데요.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릴 정도로 한국인들의 푸짐한 아침 식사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의외로 많은 외국인들이 이에 공감을 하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외국인들의 댓글을 살펴보면 한국인들은 아침을 엄청 든든하게 먹어요. 생선구이 정도는 기본으로 나오더라고요. 라고 말하는 외국인도 있었죠. 외국인의 질문에 대답하자면 한국에서는 푸짐한 아침 식사가 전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물론 외국인이 놀란 것처럼 아침마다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것은 아니지만 보통 저녁을 먹고 남은 재료로 아침을 해먹는 경우도 많아서 삼겹살보다 더 푸짐한 식재료가 아침으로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데요. 미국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는 세계인들의 대표적인 아침 밥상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매체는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유럽 국가들은 주로 빵이나 페이스트리에 진한 커피를 마시지만 한국에서는 저녁과 마찬가지로 아침 식사 역시 온 가족이 식탁에 함께 둘러앉아 함께하는 중요한 행사라고 여긴다며 한국인들의 아침 식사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글과 함께 사진 속에 나오는 밥 한 공기와 찌개, 그리고 생선구이나 고기 반찬이 담겨져 있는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한국에서는 저녁 식사로 먹을 법한 저런 다양한 음식을 정말 아침에 먹는 건가요? 라는 놀랍다는 반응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해장을 하기 위한 한국인들의 아침 식사 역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국밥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인과 술을 마시고 경악하는 모습 중 하나가 바로 아침에 푸짐한 국밥을 챙겨 먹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한국에서는 대표적인 서민 음식인 국밥을 보고 귀족의 아침 식사로 평하는 외국인들도 있었는데요. 외국인들이 술을 마신 다음 날 해장을 위해서 빵 하나 정도를 먹거나 조금 더 푸짐하게 먹으면 계란 프라이 정도를 챙겨 먹는 것이 보통인데, 국밥의 경우 그 안에 들어있는 푸짐한 고기와 함께 다양한 반찬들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니 매우 비싼 음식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인들이 술을 마시고 난 후에만 먹는 고급 음식이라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국밥을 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으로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또다시 놀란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밥은 미국 씨엔엔이 선정한 한국 방문 시 꼭 먹어봐야 하는 음식 중에 하나로 꼽힌 적도 있는데요. 한국인의 술사랑은 외국에서도 유명하다 보니 다음날 먹는 다양한 종류의 해장국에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씨엔엔에서는 해장을 위해 아침에 먹는 국밥에 숙취국이라는 이름까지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예전만 하더라도 이런 반응을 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침을 무겁게 먹는 한국인들을 이상하게 생각하며 없이 살다 보니 어떻게든 챙겨 먹으려고 하는구나라는 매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외국인들도 더러 있을 정도였죠. 그러나 한국의 위상이 높아짐과 더불어 한식의 건강함을 깨달은 외국인들이 현재는 오히려 한국처럼 한식으로 든든하게 아침을 먹고자 하는 외국인들도 늘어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체 언제부터 아침 식사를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왔던 것일까요? 조선시대로 돌아가면 한국인들은 하루 두 끼만 먹었습니다. 조석이라고 하여 아침밥과 저녁밥을 먹는 것이 보통이었죠. 점심의 경우 허기가 져서 집중력이 떨어질 때 정신을 차릴 수 있게 마음의 불이 반짝 붙을 정도로만 간단하게 먹었다고 합니다. 점심의 개념이 없었다 보니 당연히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고된 하루를 버틸 수가 있었던 것이죠. 지금처럼 경제가 발전하고 시대가 바뀌면서 이제 이렇게 아침을 거하게 먹을 필요는 없어졌지만 여전히 아침 식사를 중요시 여기는 건 결국 과거부터 이어져 왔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과학적으로 아침 식사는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고도 알려지고 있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아침부터 삼겹살을 구워 먹는 한국인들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삼겹살을 반찬으로 먹는다고? 이건 분명 초대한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해준 것인데 부담 가질까봐 원래도 이렇게 먹는다고 말한 게 아닐까? 누가 아침부터 삼겹살을 구워 먹어? 그건 아닐 거야. 한국에서는 아침에 삼겹살을 먹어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아. 내 생각엔 분명 저녁에 삼겹살을 구워 먹었던 게 아닐까 싶다. 삼겹살을 꼭 구워 먹지 않더라도 찌개에 넣어 먹거나 양념에 재워서 먹는 경우도 많아. 조리법이 워낙 많다 보니 아침에 고기를 먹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지. 나도 아침마다 한국식 삼겹살을 누가 구워줬으면 좋겠어. 한국에서 아침을 대접받으면 저녁까지 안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다. 처음엔 더부룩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침을 챙겨 먹으니 하루가 가뿐했어. 근데 처음에는 너무 잘 먹어서 오전에 잠이 쏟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기도 해. 한국은 다른 나라들처럼 별도의 간단한 아침 식사가 없다는 것이 신기해. 그들에게 아침은 간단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저녁 식사와 똑같이 든든하게 챙겨 먹어야 하는 끼니야. 한국인들은 저녁을 푸짐하게 먹기 때문에 아침도 자연스럽게 푸짐할 수밖에 없다고 봐. 주로 저녁에 먹고 남은 식재료를 이용해서 아침을 해먹기에 때론 저녁보다 더 든든할 때도 있다고 들었어. 한식의 특성 같아요. 한식의 기본은 다양한 반찬과 국이죠. 그리고 건강식이 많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한국식 아침의 근본은 국밥이라고 생각해. 국밥은 한 그릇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채소와 고기가 함께 들어있거든. 그것도 모자라 다양한 반찬과 밥까지 말아먹지. 간편해 보이면서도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아침 식사는 국밥 같아. 전 순댓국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스가 쌈장인데 순대와 쌈장의 조합이 정말 미쳤거든요. 지금도 아침에 순댓국이 눈앞에 있다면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술을 워낙 좋아해서 매일 먹는다. 그러다 보니 속을 풀기 위해 아침을 든든하게 먹을 수밖에 없지. 그게 하나의 식문화가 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그런데 가끔 아침에 국밥집에 가면 한국인들이 해장을 한다며 소주와 국밥을 먹는 것을 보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해장하는데 소주는 왜 마시는 거야? 다른 나라에서 한국의 아침 식사를 본받아야 한다고 봐. 과학적으로 한국인들의 아침 식사가 건강에 매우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꼭 아침만이 아니더라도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 한국인들이 기본적으로 먹는 식단은 서양식에 비해 영양이 풍부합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아침 삼겹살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